안녕하세요. 10살, 7살, 2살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아들넷 엄마입니다. 가끔 주변 사람들이 너희 6명은 다 어디서 자냐고 물어볼 때가 종종 있어요. 아무래도 6식구 다 침대 생활을 하기에는 방이 부족해서 첫째, 둘째는 자기들 방에서 바닥에 토퍼를 깔고 자는데 토퍼가 살 때는 좋은데 몇 개월 쓰면 쿠션감이 다 사라지더라고요. 매트리스를 사자니 높이가 높아서 바닥에 두고 쓰기 불편하고 라텍스는 한번 사서 썼는데 라돈 사건이 일어나서 바로 버렸거든요. 바닥 이불이 늘 숙제였는데 폼폼팩토리 푹슬립 매트리스를 만났습니다.
엄마 펴줄게요. 비키세요. 네, 펴줄게요.
손으로 눌러봤더니 정말 쫀쫀하다는 느낌이었어요. 두께도 딱 적당합니다. 바닥에 까는 토퍼는 자꾸 밀려서 정말 불편했는데 바닥 미끄럼 방지가 정말 완벽했어요. 거실에 깔아줬더니 개구쟁이 삼총사가 아주 신이가 났습니다. 집 전체 층간소음 매트 공사를 했어도 아이들 뛰는 소리가 혹시나 울릴까봐 집에서는 절대로 못 뛰게 하는데 라텍스 매트를 깔아두니까 그런 걱정 하나도 없이 완전 든든하네요.
주호야, 거기 편해? 주호 오늘도 거기서 잘 거야? 이거 주호 침대 할 거야?
아이들이 편하니까 여기에서 엎드려서 책도 보고 아이패드도 보고 아이들이 훨씬 더 좋아하네요.
매트리스 좋다고 거실에서 혼자 자는 초4 첫째예요. 다들 꿀잠 주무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